자, 이거는 이번 중간고사 고일 어, 시험에 실제 나온 문제인데요. 이번 주부터 시험을 보는 친구들이 있죠. 자, 어, 그 친구들 중에 한 명이 어, 어렵다고 <laughs> 틀렸던 문제예요. 사 점 사 점이니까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닌데 이게 안 떠올랐나 봐요. 이런 문제를 풀어본 거나 다름없는데 시험 볼 때 안 떠올라서 음, 어쨌든 못 풀었다고 하더라고요. 자, 한번 봅시다. n차 다항식 피엑스가 있는데 피케이는 k 플러스 일분의 k, 이때 k는 영, 일, 이부터 n까지를 만족한대요. 자, n이 짝수일 때 p의 n 플러스 일의 값을 구하세요. 이게 지금 어, 객관식으로 나왔어요. 자, 우선 이거 보면요. 피엑스가 다항식이래요. n차 다항식. 몇 차인지 몰라요. 자, 그러면 이걸 피엑스가 x 플러스 일분의 x의 근이 영, 일, 이, n, 영, 일, 이 해서 n까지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. 자, 피엑스가 다항식이니까 이렇게 되면 이거는 아직 안 배운 분수함수가 돼버리잖아요. 그래서 양변에 x 플러스 일을 곱해줄게요. 자, 분모는 절대로 영이 되지 않을 거예요. 왜? 어, 어, x는 마이너스 일이 안 될 거예요. 자, 그래서 그래야지 다항식이 될 거니까 피엑스가. 자, 그러면 양변에 x 플러스를 곱해줘요. 곱해주면, 곱해주고 나서 그리고 x를 넘겨요. 그럼 이런 식이 나오겠죠. 는 영이 나올 텐데, 이쪽에 는 영이 나올 텐데, 이것의 근이, 이걸 만족하는 근이 영, 일, 이 해서 n 이런 거란 말이에요. 음, x가 영, 일, 이, n. 그러면 어, 어, 영, 일, 이가 다 근이니까 x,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해서 x 마이너스 n까지는 인수를 갖겠죠. 최고차항에서는 모르니까 a라고 잡을 거예요. 여기까지 됐죠? 그래서 이렇게 세팅할 수 있으면 이제 다 끝난 거예요. 어. 자, x에다가 뭐 이, 이게 서로 항등식이잖아요. 어, 어떤 x를 대입해도 만족할 거니까 x 마이너스를 대입할게요. 그러면 여기 영 되니까요. 마이너스를 대입한 거예요. 그럼 여기는 일 될 거고요. 여기다 마이너스 대입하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. 자, a 값을 구하고 싶으니까 양변 이걸로 나눠버릴게요. 그럼 이렇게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가 지금 n이 짝수라 그랬단 말이에요. 짝수니까 이것은 홀수가 되겠죠. 어, 그래서 마이너스 다 빼버릴까요? 어, 그럼 이렇게 될 건데, 음, 네, n이 짝수니까 이거 홀수개니까 음수가 마이너스가 홀수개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 빼버렸어요. 자, 그럼 a를 이렇게 넣을 수 있겠죠. 자, 이때 x가 n 플러스 일일 때, 왜 pn 플러스 일 값을 구하랬으니까 여기다가 x에다가 n 플러스를 다 대입하면 되지 않겠어요? 다 대입했더니 자, a, 대, a 대신에 여기 a 대신에 이걸 그대로 대입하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다가 x에다가 n 플러스를 다 대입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잘 보세요. 여기를 보면 일, 이 거꾸로 볼게요. 일, 이, 삼 쭉 가서 n까지 갔다가 n 플러스 일까지 있죠. 여기도 일, 이, 삼까지 갔다가 n 플러스 일까지 있죠. 즉 얘랑 얘랑 약분되네요. 그럼 마이너스 일만 남겠죠. 즉 이 녀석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. 어, 그럼 다 했네요. 이거 넘기면 n, 이거 넘기면 n이 될 거니까 양변 n 플러스 일로 나누면 pn 플러스 일은 n 플러스 일분의 n이겠죠. 네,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이게 처음에 이렇게 어, 영, 일, 이 이런 게 n이 요 녀석의 근이 된다. 요것만 알면 어, 나머지는 쉬워요. 그러니까 요거를 찾는 것이 이 문제의 포인트가 되겠죠. 네, 실제 출제된 문제였어요, 이번에.